<laughs> 아이고.
대답이 없니?
<laughs>
대답이 없니? 대답이? 너 일로 와.
뭐 하는 거야? 나와봐.
바로 근육 파괴술. 어. 야, 근데 이게 안 떨어진다 이게.
너 살 같이 가. 포기해.
아!
아니, 어디 갔어?
<laughs> 아, 나 <laughs> 김김김 잡으려 그랬는데.
포기해.
잠깐만 기다려봐.
넌 아니,
아, 잡았다.
아니, 뭔 짓거리야, 씨.
<laughs> 어떻게 잡았노? 잡았다잉.
아, 근데 그게 아니라, 저 나무 상자 우리 올려놨잖아.
아. 응.
근데 반응이 없는데?
그렇네.
떨어졌나? 나무 상자에서? 아, 이게
어?
잘
무슨 소리 난다.
유리 파, 유리, 아, 유리
눌러야지.
음.
파편 때문에 그렇네.
잘 눌러야지, 이 자식들.
아, 누가 잘 안 눌렀네.
아니, 그게 아니라, 야, 유리 파편을 니네가 안 쳐놔서 그런 거잖아, 이씨.
시끄러.
아, 다 죽여버렸네. 어, 얘들아, 꺼져볼래?
에.
못 올라가면 그냥 좀 꺼져.
에. 아! 누가 나 잡고 있어. 미친. 오, 중량 못으로. 오케이.
아,
아니, <laughs> 씨.
아이씨.
아, 고이트롤이야.
야, 잠깐, 이거 기둥 무너뜨리면 되잖아.
아니, 무너지는 거였어?
그니까, 야.
아!
진작에 이렇게 하면 될 것을.
<laughs> 야, 진작 이렇게 할걸.
와, 이 바보들, 진짜. 나 아니었으면 기능 부서지는지도 몰랐다, 니네.
그건 인정.
파괴왕이야. 다 부시고 다녀.
<laughs>
레버나 당겨.
니가 당겨.
아, 내가, 아.
<laughs>
얘들아, 얘들아, 봐봐. 이게 머리, 이게 사람은 뇌가 있어. 뭐, 도구를 이용할 줄 알아야지. 봐봐. 이렇게 놨지.
어.
그러면은, 봤어?
오.
클래스야, 클래스.
똑똑해, 똑똑해.
전주지 클래스야. 여기 벌써부터 힘들 것 같다.
야, 타, 야, <laughs> 나 방해하지 말고 저기 레버나 타.
<laughs>
아, 이제
야, 나, 나, 누가 밀어가지고 안 돼, 이거.
아, 출발 드림팀. 으. 어, 됐다.
한, 한 마리의 불나방 같아달랄까?
<laughs>
아니, 개, 개새끼.
<laughs> 야, 이, 이 바보들아.
아이씨. 아이씨, 죽겠네.
아, 상자 여기서 생겼어, 미친.
게임 죽겠네. 그냥 너가 내가 밟아줄 테니까 넘어가가지고 세이브 해주면 안 돼?
어. 응. 어, 절대 안 되지.
어.
어디서 편법으로 깨라!
<laughs> 야, 답답해 뒤져버릴 것 같아. 빨리 열어줘.
<laughs> 알았어. 내가 갈게.
야, 니가, 야,
와. 으아. <laughs> 간다, 간다. 뭐야, 문 닫혔어. 오케이.
누가 고이트롤이 한 명 있어가지고. 이거 어떻게 했더라?
아이씨.
아, 여기 있네.
<laughs>
좋구요.
굉장히 잘 올라오네.
얘들아, 여기 길이 있어.
어디?
여기.
<laughs> 미안, 그쪽 안 보고 있었어.
아니, 그 옆으로 가면은 어떡하라는 거야.
맞아, 전공법으로 깨야지.
니네가 지금까지 전공법을 깬 게 뭐 있어?
돌이 없는데 근데?
음, 아쉬운 거지 뭐.
어, 야, 야, 뭐야, 이거.
오오오오, 야, 돌 생겼다.
돌이 생겼다고?
<laughs> 어, 돌이 생겼는데?
이게 뭐야.
돌이 없었는데 생겼어. <laughs>
으아. 뭐 오늘 아니잖아. 야, 이 개새끼야.
야, 레버 뭐 하냐.
야, 난 어떻게 가 근데? 팀워크 게임 아니었어?
아니지, 우정 게임이지.
<laughs>
이거 뭐야?
어, 됐다. 아, 이거 반동 이용해야 돼?
아, 나 이거 뭔지 알아. 어,
미친.
야, 문을 열어야지, 일단 근데.
오토 반동 해가지고.
그러네. <laughs> 아, 해. 다 왔다. 오케이. 어? 파란 쪽이 안 올라감.
<laughs> 아니, 씨.
이런 씨벌. 아, 아씨.
야, 너 뭐야.
아, 됐다.
놔. 야, 놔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놔.
간다이.
같이 가.
놔. 놔라.
이쿠요이. <laughs> 아이고.
야, 그, 자물쇠가 깨지지 않고 대가리가 깨지고 있는데?
<laughs> 나도 들었어. <laughs> 팅. 고리를 빼야 돼. 아, 됐다, 됐다.
야, 이거 혹시, 이거 게임 이름이 덤앤더머냐?
<laughs>
아, 통통 뛰면서 다녀.
바니홉. 어, 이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거?
아,
아, 안 되네.
좀 꺼져. 아니, 이 새끼야, 꺼져. <laughs>
후이.
아, 아, 스트레스 받아.
아. 어, 이거 너무 멀다, 이거.
미안한데 놔주면 안 돼? 놔주면 안 돼?
이거 부숴서 나가자.
내가 끌어줄게.
제발 놔.
내가 끌어줄게.
어?
아, 이거 부숴서 나가자니까?
제발 놔. 놔줘. 어? 그래, 문 부셔서 나가자.
아, 이거 부서져, 이거? 어, 지렛대의 원리. 오케이. 반시계 방향으로.
와,
어, 바로 돼버렸다.
레전드. 지렛대, 야, 야, 근데 구라 아니고 나 지렛대 원리로 부신지 처음 알았어, 오늘. 퍼릿플랫폼 세 시간 고인물이 알려줄게.
빰빠밤빠밤빠밤빠밤빠밤빠밤빠밤빠밤.
이거 있지? 이걸 이렇게 돌려.
세 시간 고인물?
세 시간 고인물?
어, 세 시간 고인물 알려줄게.
세 시간 고인물?
이걸 이렇게 돌리면은 내려가죠.
야, 나 날려줘.
빰빰. 아이고, 깜짝이야, 이거.
근데 어떤 친구가, 어떤 친구가 이미
나 날려줘.
어, 나 뭐, 아, 뒤통수에 독침 맞았어, 씨발.
들어갔네?
방금 뭐야?
어떤 친구 이미 들어갔는데?
다른 친구도 들어갔네?
우와.
난 못 들어갔는데, 씨발년들.
<laughs>
<laughs> 아니,
어, 개재밌다.
저기 씨발년들, 씨.
이건, 이건 뭐지? 윤김님 사라졌는데?
어, 멀어. 어, 멀어. 아니, 사라진 게 아니라 니들이 간 거야.
나 보여, 김무현? 어?
어, 차.
어떻게 혼자 넘어왔냐?
어.
이야.
강놈의 새끼들.
세 시간 고인물.
이야.
세 시간 고인물.
<laughs>
야, 새끼들이 아니라 문을 그냥 이렇게 열면 되는 거구나. 야, 이 개새끼야.
야, 이, 야, 이.
야.
아니, 아니, 난, 난 새끼리였는데?
야.
아니,
어, 어, 어?
나 궁금한 거 있는데,
어.
방송 제목 왜 어몽어스야?
방송 제목을?
<laughs>
<laughs> 아니, 근데 나 아까 다 바꿔놨는데?
너, 너 재밌다.
어?
어차피 시청자 없어, 괜찮아.
어, 맞아. 어차피 시청자 없긴 해.
야, 이제, 이제부터 진짜 어려워, 게임.
나 있는 곳, 여기, 여기. 야, 우리 지렛대도 발견한 사람들이야.
왜 문 안 열려?
아이큐 삼백이라고. <laughs>
이거 뭐야? 여기, 여기 책 있는데, 작은 책? 야, 밀어줘. 야, 안 열렸냐, 여기?
에, 에.
야, 내 머리, 야, 야, 나 기절시켜주면 안 돼?
야, 몸을 좀 굽어봐.
나 기절시켜 들어갔다 올게.
기절 어떻게 시켜?
몰라. 일단, 들어가고 있거든?
<laughs> 너무 야한데?
어, 이게?
<laughs> 에,
청년대 조기의 실험을 보여줄게. 시범을 보고 시작하자고.
에. 아, 나 다리! 아, 다리! <laughs> 아, 아, 아,
야, 여기 뭐야?
오케이.
씨발.
야, 나 여기 한번 들어갔다 와도 되니, 얘들아? 야, 몰라, 씨. 아, 네, 나 건너갈래, 난.
아, 전등 타고 가야 되는구나. 이런, 씨.
음, 좀 어려워, 그래서. <laughs>
아이고, 씨발. 아이고, 난.
아, 레전드.
너, 너 어디 있어, 근데?
네 뒤에.
그러네. 나 여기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.
올라가는 건 내 전문이지.
역시 올라타기의 장인.
나와봐. 나와봐.
<laughs>
아, 마우스 헷갈렸어.
마음이 급했다.